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이사야서 서의 세 번째 시간을 공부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2시간 1장 1절을 조금 살펴봤죠. 우리 이사야서가 총 1295절입니다. 우리 서의 하게 되면은요, 일단 성경, 원어 성경 자체를 샅샅이 여러 가지로 파헤치는 겁니다. 원문 자체를 차분하게 처지에서 쭉 다루기도 하고, 또는 역본들과 견주면서 살펴보기도 하고, 또 중요한 부분들은 교의학, 조직신학의 교리의 도움을 받아서 또 이렇게 정리하되 성경을 성경으로 해석하는 그 원리를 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 하지 않으면 신학 공부, 신학 연구 자체가 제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어떤 일반 사람들이 성경 가지고 공부하는 그런 수준을 못 넘어서요. 그러니까 현대신학 알맹이가 없지 않습니까? 또 하나, 말씀 선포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성경을 그냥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세상 언어, 그 겪은 그 범주 가운데서 짬뽕으로 해석을 하니까 자기 경험담 얘기가 나오고 세상 모든 거랑 짬뽕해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게 될 수 있죠. 그리고 이 원문 서기가 안 되면 성경 번역이 불가능합니다. 너무나 빤한 말씀드리지만 이런 것을 강조하는 학교가 없잖아요. 오늘날. 한다고 해도 뭐 그냥 시간과 교과 과정에 쏠려가지고 밀려가지고 뭐 그냥 한두 학기 형식칠에 하는 정도로 끝나는 거예요. 뭐 학위 과정을 한다고 해도 그거 뭐 그냥 용두사미로 하고 말게 됩니다. 그 폐해는, 그 나쁜 영향은 심각하게 영혼을 더럽힐 수 있습니다. 이런 때 우리가 이 성경 중에 중요한 성경 중에 하나인 이사야서를 간단하게 조금씩 기초 공부한 것을 터를 두고 이끄시는 만큼 우리가 이 말씀을 살펴보고 싶습니다. 조금만 마음을 기울여도 놀라운 말씀의 능력으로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1장 1절을 우리나라 말 개역성경 읽어보면 유다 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대하여 본 이상이라. 예, 참 말이 여러 가지 말을 덧붙이고 음역한 건 뭐 완전히 어떤 그 우리 말다운 것이 적고, 그 다음 문장을 엮어서 만들려고 막 그냥 우리 일본 한자 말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1장 1절을 본 건데 이건 약과예요. 앞으로 쭉 보면 알지만 눈 뜨고는 차마 우리말 개역성경을 볼 수가 없어요. 그 뒤에 나온 건 개역성경만큼도 못하다는 사실은 제가 이미 말씀을 했어요. 헌책방에서 사볼 수 있는 책 중에 개역성경 옛날판 그거를 능가하는 것이 나오지 못하니 이거 참 답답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도 우리가 이것을 마음을 다해서 해야 되겠습니다. 꼭 이 공부를 할 때 한글 개역성경이랑 복습할 때 견주면서 하십시오. 뭐가 틀렸나? 뭐가 문제인가? 어떤 건 그래도 한글 성경이 좀 괜찮은 것 같고 어떤 게 근본 문제가 있는가 점점 깨달을수록 문제점이 점점 깊이 있게 폭넓게 발견될 겁니다. 자, 1장 1절은 뭐 일단 그렇게 했다고 치고 오늘 1장 2절을 보겠습니다. 1장 2절 한번 읽어볼까요? שמעו שמים והאזיני ארץ כי יהוה דיבר בנים גידלתי ורוממתי בהם פשעו בי. 예, 몇 개죠? 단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개. 그렇죠? 자, 일단 동사가 있나 보니까 이게 שמעו에서 명령법 한 문장, האזיני 명령법에서 또 한 문장, כי 이하 이 절에서 또 이거 동사 있으니까 한 문장, 요거 동사 있으니까 한 문장, 요거 동사 있으니까 한 문장, 요거 동사 있으니까 한 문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문장으로 돼 있어요. 이게 일단 뭐 보여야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우리가 아는 거 읽기 돼 있지. 이렇게 지금 동사 여부를 놓고 이제 문장, 주어 동사가 되어 있는 문장 성립을 봤지요. 그 다음에 이것을 일단 직역으로, 반드시 직역으로 해석을 해서 겉에 뜻이 확증이 돼야 돼요. 겉에 뜻이 어떻게 돌아간다는 것을 알고 이런 채비가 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깊이 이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뜻을 까 밝히는 거예요. 어마어마합니다. 아무튼 일단 우리가 이사야서 1장부터 66장까지를 내용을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알고 간단하게 또 조금 자세하게 자기가 공책에다가 정리해 놓은 바가 있어야 돼요. 물론 일단 원어 기초를 배웠으니까 그게 있고, 사전 가지고 원어 단어를 찾아서 자기 힘으로 뭐 잘은 안 되지만 해석할 수 있는 힘이 조금 조금씩 생기는 것을 전제로 하고, 우리나라 말 성경 역본이나 또 딴 나라 말 석본, 영어나 독어, 불어 이런 거 정도 다룰 능력이 있으면 좀 더 이 원문 서기가 깊이 있게 펼쳐질 겁니다. 이거 하나만 잘해도 웬만한 책 사볼 필요가 없어요. 정말 좋은 사전, 좋은 사전, 좋은 교리서들 이런 정도 있으면 뭐, 그러니까 깔뱅 선생들이 대체로 가장 여러 방면의 모든 것들을 다 성경을 연구한 보기 드문 분이기 때문에 그분 건 아주 기초로 마련해 놓고 원문 서기를 공부하는 것이 마땅할 겁니다. 자, 여기 쉬무우, 이게 샤마 동사예요. 샤마. 샤마, 그렇죠? 듣는다. 이게 이제 명령이거든요. 너희 남자들이 들어라. 여기 너희 남자들은 2인칭 복수잖아요. 그 다음 샤마임, 이거는 2인칭으로 치면 3인칭 복수예요. 두 개의 인칭이 다르니까 서로 떨어진 것 같지만 너희 남자들이 들어라. 이건 하늘들, 이게 주격은 안 되잖아요. 왜냐하면 너희가 주격이 있으니까 이걸 주격에서 하늘들 이, 그러면 이게 두 문장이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이건 하늘들을 들어라. 이것도 이상하잖아. 너희들은 들어라 하늘들. 그러니까 그런 명사꼬랑지를 1, 2, 3, 4격 붙일 수가 없고 이건 호격으로 해야 말이 통하지 않습니까? 하늘들, 아, 그렇죠? 들어라 너희 남자들이 하늘들 아. 그렇죠? 예. 간단해요. 이걸 우리말 번역은 어떻게 했죠? 하늘이여 들으라 이렇게 했어요. 그렇죠? 요걸 이제 앞으로 번역했죠? 하늘이여 들으라. 요거 우라고 하는 너희들이라고 하는 거를 번역하진 않았어요. 근데 너희들이 들어라 하늘들아 이렇게 하는 게 맞죠. 안 해도 우리말은 뭐 하늘들이여 들어라 하면 통하죠. 그렇지. 아, 하늘을 대상 삼으니까 그게 2인칭 복수로 쓰이긴 하지만, 근데 우리말 성경은 그냥 하늘이라고 했지 뒤에 들자가 없어요. 들자를 넣어야 됩니다. 반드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할 일 없어가지고 그렇게 하셨겠어요. 신약 낱말을 봐도 단수로도 우라노스도 있지만 복수로도 우라노이 또 딴 합성 낱말이 있어요. 이건 구약에서 흘러왔다는 이야기예요. 그것을 근거로 말했죠. 우리나라 말도 있죠. 이거 하늘 그러면 이게 간단한 단수 개념이 아니에요. 우리 뭐 흔히 세상에서 뭐 3층천이니 9층천이니 하는 이런, 또는 뭐 파란 하늘, 까만 하늘, 하얀 하늘, 이런 거 우리 고대 사상이 있어요. 이게 다 우리 언어에 반영되기 때문에 하늘이라고 써도 그러하지만 하늘들이라고 쓰는 것이 직역성경의 성격에 맞습니다. 그 다음 부하는 그리고 하는 말이 돼 있죠. 요 그리고라는 말, 요 그리고라는 요 말은 한글 성경에서 번역을 안 했어요. 우리말투 같지 않으니까 안 했겠죠. 이건 또라고 번역할 수 있잖아요. 또, 또는 그냥 평범하게 그리고. 예? 부 있는 거랑 없는 건 차이가 많습니다. 그냥 요거 쉬무 샤마이 한 번만 해도 될 거를 두 번 이렇게 같은 평행, 병행하는 이 말로 하는 구약 낱말의 어떤 특성, 말투란 말이에요. 여기 하 아진이는 앞에 동사가 이게 아잔 동사잖아요. 그렇죠? 아잔, 이건 듣는다, 뭐 귀 기울인다 그런 말인데 앞에 하라고 하는 것은 이제 명령이기 때문에 히프일, 즉 사역 능동형 명령이니까 들어라 하니까 뭐 듣게 해라, 귀 기울이게 해라 그런 말이에요. 그리고 뒤에 이제 이라고 하는 명사꼬랑지 써가지고 너 여자가 듣게 해라 그런 이제 말투죠. 그리고 어떤 에레찌, 이게 여기서 이제 여성으로 쓰인 겁니다. 여성 단수죠. 예. 그러니까 요게 성을 맞췄어요. 이 공이 운하잖아요. 명령이요. 꼬랑지가 없는 게 너 남자가 해라. 꼬랑지가 있으면 너 여자가 해라. 복수 우는 이것처럼 지금 너희 남자들아 해라 이렇게 되고, 또 나가 나오면 너희 여자들이 해라. 요걸 맞춰서 이게 지금 관련된 애가 여성이니까 여성 꼬랑지, 단수니까 단수 썼어요. 네가 귀 기울이게 해라, 듣게 해라, 땅아에 하늘들부터 땅까지 해서 아주 상천하지 온통을 대상으로 불러 들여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선언하는 그런 멋진 장면이에요. 이렇게 간단한 그림 같은 표현을 통해서 깊이 많은 것들을 새기게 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말투도 이미 구약의 뭐 신명기라든가 또는 여러 군데 나오는 이런 비슷한 말투가 있어요. 이게 신약에서도 이제 꼭 이런 형식은 아닐지라도 파울로스의 글 중에 특히 이런 아주 강력한 구약 원어, 구약 에베르말, 아람말의 이 아주 그 성격이 강렬하게 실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키라고 하는 접속사가 나왔잖아요. 그렇죠? 키.
키가 보통 이제 왜냐하면 이제 그런 말을 많이 쓴다고 했죠. 아니면 이게 어떤 요것에 대한 결과 또는 요것에 대한 그 이유만이 아니라 요걸 아주 강조, 강조, 참으로 하는 이제 그런 식의 강조를 쓸 수도 있어요. 우리말 성경엔 어떻게 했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뭐 이렇게 했어요. 이거 키라고 하는 걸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예? 이 키가. 왜냐하면 예호바가 팍 이야기하셨다. 아마르가 말하다 하니까 아마르는 또 딴 말로 하니까 이야기한다로 해본 겁니다. 이것도 뭐 말한다고 해도 틀린 건 아니에요. 가운데 몸뚱아리에 강조동사예요. 싹! 팍! 아주 엄청 이야기하셨다. 주어가 앞에 나왔잖아요. 원래 디베르 예호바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근데 주어가 앞에 나와서 도치돼서 굉장히 세요. 키 이게 왜냐하면 예호바가 싹 말하셨기 때문에 좀 말이 좀 참으로 정녕 예호바가 아주 푹 이야기하셨노라 하셨도다. 예. 이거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이야기하는 말이 쭉 진행이 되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했죠? 바님 기달티. 예, 동사를 뒤에 놓고 바님을 강조했어요. 바님은 벤의 복수죠. 벤. 벤이 아들이잖아요. 아들들을 목적어죠. 기달티. 예, 이게 티니까 동사. 내가 했다. 근데 이 가달 동사도 가운데 점이 있어가지고 강조 능동 동사예요. 가달이 큰다, 잘한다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내가 아주 엄청 키웠다. 엄청 크게 했다. 아들들이 이게 강조되어 있다. 예호바가 참으로 예호바가 싹 이야기했노라. 아들들을 엄청 키웠다. 내가. 예. 또 여기 그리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로맘, 네, 이것도 룸 동사의 피엘형이에요. 강조능동 T. 내가 엄청 높였다. 엄청 높였다. 물론 여기에 이제 바님이라고 하는 것이 생략되어 있는 거죠. 예, 여기에. 근데 이게 한글말은 어떻게 돼 있어요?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이렇게 써요. 이 바님 아들들 갖다 자식이라고 단수로 썼어요. 단수. 아들, 딸. 아, 이게 뭡니까? 이게 아들들을 직역한 게 아니야, 이게. 아들들을. 그 다음, 양육이 뭡니까? 양육. 사전 찾으면 이제 이렇게 나온 한 단어짜리로 되어 있어요. 이 양은 뭐고 육이 이게 뭐죠? 먹이고 뭐 입히는 거예요? <laughs> 뭐예요? 양육. 우리 기독교 용어 중에 그 교회 밖에서 나온, 교회 밖에 단체들, 성경공부 단체에서 나오는 낱말 중에 양육이하고 양육, 그런 낱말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가지고 밑도 끝도 없이, 족보 없이, 아마도 이거 일본 한자일 겁니다. 양육이 뭡니까? 봐요, 여기. 엄청 키웠다. 엄청 높였다. 이게 지금 강조동사예요. 구약 원어에서 강조동사는 어마어마합니다. 강조부사 모든 걸 총동원하고 원문 보는 사람이 해석 풀이하는 특권을 갖고 있는 거예요. 빗나간 소리만 하지 않는다면. 여기 가달 룸자가. 그러니까 여기 아들들이라고 하는 건 지금 예호바랑 아들들 관계니까 하나님 백성들 아니겠습니까? 이사야 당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겠죠. 다윗 이후니까 남북이 갈라져 있는데 북쪽은 이제 망하기 직전이고 남쪽도 뭐 마찬가지 형국인데 기달티 로맘티 아주 에? 가달 아주 그냥 매겨서 아주 크게 만들었고 아주 높였단 말이에요. 아주 다른 나라 꿀림이 없이 아주 높였다니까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우리말 지금 그러나가 되겠지만 그리고 햄 그들이 인칭대명사가 있어요. 인칭대명사는 안 써도 되는데 쓰면 엄청 세요. 아노키아니, 아타아트, 후히, 아나흐로 나온 아트마텐 여기 햄, 그 남자들이 바로 요 꼬랑지 동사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 남자들이야말로 파샤, 예. 파샤는 이제 배반한다는 개념이죠. 어기다. 예. 하나님의 법과 사명과 요구를 갖다 완전히 그냥 무시한 거예요. 완전 적극으로 대적자가 된 거예요. 파샤. 아주 죄의 성깔이 매우 아주 나쁜, 못된 상태를 파샤 아인자를 써요. 그들이야말로 어겼노라. 비, 이게 부라는 전치사 안에다 이자, 나, 여기 나는 여기 아래에 있는 예호바를 가르치죠. 나 안에서, 내 안에서 어겼다. <laughs> 이거 정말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여기 베이트 같은 건 이제 거스른다, 맞선다는 그런 반대하는 개념도 있어요. 나를 거슬려서, 근데 아무튼 내 안에서, <laughs> 예호바 안에서 이렇게 완전히 파샤, 어겨버린 거예요.
한글 번역엔 거역하였도다 이렇게 했죠. 그렇죠? 예. 여기 그들이가 아주 강조되어 있는 건 원어를 봐야만 알아요. 한글은 이거 번역이 안 돼 있잖아요. 그렇죠? 양육하여 거늘 해가지고 그 부를 이제 거늘 해서 부를 그리거나 또 이런 정도로 해석하지 않고 거늘 이렇게 써요. 우리말로 이제 멋진 건데 부라는 접사를 거늘, 이건 좀 이미 이 부의 풍부한 많은 뜻 중에 이 부의 풍부한 많은 뜻 중에 거늘 한 거는 그냥 한 가지 정도를 쓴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번역 잘못됐어요. 직역 성경을 해줘야 돼, 직역. 그리고 그들이야말로, 그러나 그들이야말로 어겼노라. 완료동사이기 때문에 역사의 선언이에요. 내 안에서 나를 거슬려서, 내 안에서가 직역입니다. 예, 일단 이렇게 요거 한 절을 우리 개역성경이랑 좀 보기 들어서 이렇게 견주면서 해봤어요. 딴 나라 성경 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말 성경보다 좀 낫겠죠. 직역으로 한 성경, The Geneva Bible이 영어로 된 것 중에 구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낫죠. The Geneva Bible과 견줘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거 제가 지금 동영상을 다룰 줄 몰라서 여기 그 쫙 뛰면서 설명하면 더 좋겠는데 제가 기술이 없고 아직 그럴 필요를 느끼지 않으니까 저마다 복습할 때 그 각 역본들 놓고 한번 새겨서 살펴보십시오. 또한 구약 원어 성경을 헬란 말로 번역한 이른바 70인 역본 성경 LXX랑 관련해서 보세요. 그럼 얼마나 LXX가 엉망진창인지를 알 수 있고 뭔가 고민하고 새겨야 될 거리가 어마어마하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שמעו, 너희들이 들어라. האזיני, 너 여자가 듣게 해라. 귀 기울이게 해라. 예, 이런 그 명령형 앞, 저 근데 이게 좀 교회가 아니고 피조물 둘을 대표를 했어요. שמיים과 ארץ는 창세기 이미 1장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거기 이제 את השמים, את הארץ 조금 이제 다른 걸 썼지만 아무튼 그 하늘들이라는 거랑 땅이라는 걸 이렇게 포함했기 때문에 굉장히 장엄한 선언이고 천지를 법정 증인 삼아가지고 야, 얘네들아 들어볼래? 들어봐라. <laughs> 여호와가 싹 다 이야기하셨단다. 뭐라고 얘기해서 그 대상이 아들들이잖아요. 아들들을 내가 이렇게 이렇게, 아니 하나님께서 참 <laughs> 이런 표현 하시지 않으셔도 되는데 사람처럼 낮추셔가지고 설명하시잖아요. 누구한테 그냥 이렇게 일러대는 거 아니야. 하늘들이랑 에레츠한테 피조물들의 왕, 하나님의 젤렘과 두무트를 만들었던 인간들 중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인 바님들을 놓고 이렇게 막 그냥 이렇게 내가 잘 해줬는데, 쉽게 말하면 은혜를 베풀어 줬는데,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이렇게 만들어 줬는데, 하나님의 뜻을 충분히 준행할 수 있도록 했는데 파쇼 완전히 반대편으로 나가버린 거예요. 예호바를 맞서서 요거 햄, 그들이야말로 바님, 아들들, 이렇게 다 도치 문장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둘 둘씩 돼 있어가지고 아주 멋들어진 문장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שמעו שמים והאזיני ארץ כי יהוה דיבר בנים גידלתי ורוממתי והם פשעו בי. 의 뜻을 알고 읽기가 점점 늘면 벌써 읽는 자체가 이 달리 해석할 수가 없어요. 달리 이 말씀을 설교할 수가 없어요. 달리 주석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달리 성경 번역을 할 수가 없어요. 요거 지금 1295절 중에 한 절만 봐도 그렇단 말입니다. 와, 1293절 남았는데 어떻게 펼쳐지겠어요? 세계 모든 역본들 다 데리고 오세요. 원어 성경 자체의 위력이 어떤 건지를. 이걸 제일 잘 번역할 수 있는 게 우리 옛날 훈민정음, 우리 옛날 말투인데 이게 다 없어져 버리고 지금 한글이라고 하는, 에? 그 괴물이 등장해서 완전히 사대주의 신학, 수입신학을 못 면하고 있잖아요. 딴 나라 신학이 망하면 덩달아 망하게 생겼어요. 완전히 그냥 종속, 노예신학이 돼버려가지고 우리 말을 잃어버리니까 역사의식이 없어지죠. 우리의 좋은 고유 전통 사상, 문명을 다 없애버려가지고 완전히 뿌리 없는 족속이 돼버린 것 아닙니까? 거기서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똑바로 보고 믿음이 정통 믿음으로 쭉쭉 자라게 한다 말할 수 있겠습니까? 말씀이 빈곤하면 교회가 빈곤한 거예요. 별 볼일 없어요. 세상 이거저거 가지고 아무리 뭐 칼라판으로 만들고 굉장하게 북적북적 거려봤자 그건 배교의 증상에 지나지 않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여기 듣는다는 말, 여기 듣게 한다는 말, 귀 기울인다는 말, 여기 히필꼴이 꼭 사역으로만 할 필요는 없어요. 이 평범한 걸 이제 칼이라고 하잖아요. 칼, 단순한 기본 뜻의 능동태인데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히필꼴도 써요. 이런 피엘꼴들로만 쓰는 건 아니에요. 또 여기 또 이렇게 인칭대명사에서 이 동사를 또 강화시키고 있고, 아무튼 이 말이 한마디 한마디가 다 신학 용어, 교리 용어 같기도 하고 버릴 말이 없어요. 덧붙일 말이 없어요. 깔끔하고 한마디 한마디가 무떡무떡 뭐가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뜻이 아주 서려 있는 거 굉장히 지금 막 그냥 <laughs> 하늘 법정으로 지금 이제 이 아들들을 소환하기 직전에 증인 신문하는 것 같아요. 샤마임이라는 증인이랑 에레츠라고 하는 증인, 이 상처나져 있는 게 지금 하나님의 교회 아니겠습니까? 근데 교회 상태는 파샤라고 했어요. 파샤, 파샤. 아주 배은망덕의 전형이죠. 이 샤마를 보통 듣다, 듣는다 이렇게 직역하면 어디가 덧난답니까? 이걸 한글 성경에 한 가지가 이걸 순종한다 이런 말을 해놨어요. 순종. 순종 뜻 물어보면 정확히 말한 사람 지금까지 제가 만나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거 다 교인들이 주눅들어 있잖아요. 김장로 순종하시오! 이러면 겁먹지 않을 사람이 있어요? 혹시 내가 이거 벌 받는 거 아닌가? 미신 신앙일수록 맹신일수록 더 그렇게 되죠. 이 순종하라는 말이 정가의 보도 같아요. 아주 헛된 열심을 조장시키는 나쁜 것으로도 악용되지 않습니까? 열심히 이렇게, 아니 누구를 따른다는 거야? 어? 이게 무슨 야 순. 에? 순하게 따른다는 말이에요? 듣는다는 말이라니까요. <laughs> 이것도 조금 다른 말로 뭐 복종, 응? 또는 순복, <laughs> 순종, 복종, 순복. 이거 다 합당한 번역이 아닙니다. 듣는다. 응? 정통으로 듣는 건 성령님께서 감화하셔가지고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시고 신령한 눈을 띄워주셔야 듣게 돼 있어요. 말씀을 귀로 듣는 것으로부터 해서 우리 생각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어서 하나님의 뜻을 준행할 마음, 성령님으로 충만한 능력을 베푸시는 거거든요. 그럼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분별을 하고 어떻게 될지를 다 믿음으로 판단해서 믿음의 분량만큼 전적으로 따르도록, 그 뜻을 이루도록 성령님께서 하나부터 열까지 주장하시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똑바로 하는 거랑 그 말씀을 똑바로 듣는 두 가지가 다 중요한 거예요. 가르치는 사람이 준비를 똑바로 철저히 하게 해주신 은혜 가운데 있어야 되고, 그 말씀을 받는 사람 말씀을 듣는 사람이 정확하게 들으려고 그 자리, 말씀 받는 자리의 태도가, 신령한 태도가 분명히 준비되어 있어야 돼요. 이런 때 이거 듣는다는 말을 쓰는 거예요. 슈마 이스라엘, 들어라 너희 남자들이 이스라엘아 하면서 그런 게 신명기에 나오지 않습니까? 이 샤마가 굉장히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처음 사람 원죄 타락도 이 말씀 듣는데 문제가 생겨서 꼬꾸라진 거예요. 그 뱀으로 딱 나타나가지고 하나님 그 최초의 그 말씀, 언약의 말씀 가지고 그냥 거짓 해석하는 거 서로 짝짝 해서 날라갔던 거죠. 이미 벌써 말씀이 엉터리로 듣고 있는 거, 파쇄 상태에 있는 걸 그 뱀을 통해서 알아가지고 초장에 에덴 동산, 에덴 울들까지 쳐들어와서 박살 내도록 장엄한 섭리가 연출됐던 거예요. 자, 오늘 어떻게 1장 2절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우리 1, 2절을 제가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1절. חזון ישעיהו בן אמוץ אשר חזה על יהודה בירושלים בימי עוזיהו יותם אחז יחזקיהו מלכי יהודה. 2절. שמעו שמים והאזיני ארץ כי יהוה דיבר בנים גידלתי ורוממתי והם פשעו בי. 예, 고맙습니다.